아, 그럼 여기 그 가족분들 뭐 그 뭐야 타올이라든지 뭐 다.
예, 다, 다, 예. 타올 되고, 그 다음에 swimming 타올.
네네.
다 그냥 다 포함.
한국에서 수건 안 준비해도 되네.
예, 여기서 오셔갖고 수영장 가기 전에 swimming towel please 하면 저희가 다 드리거든요.
오. 네네. 네네. 아,
그래서 수영하고 다 쓰시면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주말에 만약에 그 바닷가 놀러 가실 때 swimming towel 필요하시면 빌려도 드려요.
네. 아, 빌려. 아.
예, 뭐 돈 받는 건 아니고. 대신 분실하면 안 되고.
<laughs> 여기는 객실.
예.
아, 가든 기본 객실.
예, 이거, 이거 제 가장 기본 객실. 아, 네. 이제, 이제 이 인실처럼, 이 인실로 쓰시면.
아, 어, 좋다.
이제 청소는 매일 해드려요. 매일.
청소는 매일. 와, 호텔 서비스네요.
예. 똑같이.
네네네. 어, 이야.
청소 매일, 빨래는 일주일에 세 번.
일, 빨래는 일주일에 세 번. 아, 원장님 티비도 나오나요?
예, 그래서 부모님들은 보니까, 아, 해외 티비도 많이 보시고, 그 카툰인가?
네. 네네.
그 있잖아요.
많아. 예, 애들.
예, 그 영어로 하고, 어떤 분들은 자기 유에스비 꼽으셔서 영화 보시던데요.
예, 예.
예, 뒤에 다 유에스비 꼽는 게 있어요.
아, 아, 그렇구나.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기본적으로 이 인실 쓰는데, 저희 가끔씩 방이 부족하니까 삼 인실 다 차면 여기에서 이제 애기들 있잖아요.
네. 네.
유치원, 뭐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네.
두 명 자고 엄마 자고 이렇게 삼 인실 쓰, 아, 오늘 이렇게 쓰세요.
가, 가능할 것 같아요. 네네네.
누워보면 공간이 된다고 해서 오히려 그렇게 쓰신 분들 많이 계세요.
네. 아,
그러면 약간 원래 이 인실 금액에서 일 인 비용 조금 더 넣어서 삼 인으로 팔 때가 있어요.
네. 음,
원래는 그렇게 많이 팔았었어요.
아, 네.
근데 이제 최근에는 워낙 이 인 가족이다 보니까 저희가 아예 그냥 이 인실로 고정을 하긴 했는데,
예, 예. 알겠습니다. 좀 view는 그냥 이렇게 계단, side view 이렇게 하나 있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기는 side view라서
여기가 기본 이 인실인데 삼, 작은 아이들은 세 명까지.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첫날 오시면 어메니티는 있긴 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매일은 안 되고 첫 오실 때만 한번.
아, 수건은 매일 되는 건가요?
예, 예.
여기 수건은? 아, 수건은 매일.
수건 대하고 이제 저 보면 샴푸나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네.
첫날만 하고 이제 그 본인이 좀 장기적으로 쓰면, 근데 본인들은 이게 일회용을 잘 안 쓰잖아요.
아, 네. 그렇죠.
네, 나중에 쇼핑몰 저희 안내를 다 하니까 그 첫날에
아, 본인이 사용하고 싶은 뭐 샴푸나 이런 것도 있으실 수 있으니까.
대부분 이제 쓰시는 게 있더라고요.
네. 그죠? 네.
예, 쓰고 그 다음에 이게, 이게 돌리면 지금 이게 또 바꾸긴 했는데 원래 이게 어머님들이 그거 필터 있는 거 많이 가져오시대요.
네. 아, 네. 아, 요거 갈 수 있는 건, 아, 기본이요.
예, 예, 기본형입니다. 기본형.
한국에서 준비해 오시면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이용하기 어려우시면 저기 프론트에 물어봐 주시면 직원이 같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아하, 알겠습니다.
자, 이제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이 인 기본실이 일 층에 다섯 개가 있고요. 이 층에도 객실이 있네요.
스토피, 아, 어, 보세요. 그 다음에 이 인 기본실이 있는데, 아까 그거는 one king bedroom이었잖아요.
네네.
여기는 또 이 인 기본실이긴 한데, 싱글 bed 두 개 있는 거 있어요.
네. 아, single bed 두 개. 음흠.
기본 구조나 크기랑 이런 건 세팅 같은데, 침대만 작은 게 두 개 있는데.
네. 네. 와.
여기는. 여기는 약간 외부가 이 층이니까 보이긴 하거든요.
아, 여기 침대가 하나가 더블이 엄청 큰 침대네요.
아, 이거 지금 세팅을 다시 바꿀 거예요.
네.
제가 이거 싱글 침대 두 개로 놓으라 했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요 사이즈는 아니고 요, 요 크기 두 개.
이거 두 개. 예. 어, 그래서
아.
Yeah, we will put two single bed here because
아, 아, 아,
여기는 저기 지금 저 침대가 아니고 요, 요 크기로, 크기 보시면
아,
it's okay with you.
요렇게
You don't have to move the bed.
아, really?
It's okay with them.
침대가 요렇게 세팅이 되고, 여긴 창이 두 개가 있네요. 이 층에는.
So like here.
하나는 정문 view,
Yeah.
아,
하나는 정문 view고요. 테레비가 있고, 이쪽에도 창이 하나 더 있네.
I just thinking that
Because you you tell this only two people
여기는 음, 요렇게.
because I didn't know about this condition. Because initially before, we already come to there, but there is a but
와, 좋네요. 이렇게 화장실 한번 볼까요? 화장실도
so if you want, if you ah okay okay if you keep using like this, I'm just try to like a
똑같아요. 음, 우리 가족연수분들이 오시기 거기 때문에 한번 재질도 괜찮고, 샤워실이고.
eleven and twelve.
자, 요거 필터 교체 가능하니까 한국에서 기본형이니까 혹시라도 가지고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가져오시면 됩니다. 여기는 참고로 호텔, 삼성 호텔이고 시설은 굉장히 좋고요. 우리 한국에서 아답터 없이 그냥 갖고 와서 꽂으시면 또 될 것 같고요.
아, follow follow 아, 오케이.
자, 이렇게 이 인실이지만 싱글 bed 두 개로 된 구성된 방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어, but I, I'm just 지금 이제 방이 좀 더 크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king bed 하나, 그 다음에 queen bed 하나에서 네 분 주무실 수 있어요.
아, 엄청 크다. 예, king queen.
예.
여기는 삼, 사인실인가요? 이 방은?
이 방이 사 인실, 예, 사, 오, 오 위까지 저번에 지금 요번에 들어오신 분 중에 그 뭐지, 희한한 게 있었는데 그 오 인까지 쓰겠다고 해서 이거 하신 분이 계세요.
사 인실. 네. 네.
근데 저도 이제 걱정이 되긴 한데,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 애, 애가 네 명, 이제 그다음 보호자 한 명이라더라고요.
아, 아, 네.
그래서 예, 그래서 한번 근데 그런 적이 있었어요.
아, 애가 네 명. <laughs> 오, 네네.
이제까지 그렇게 써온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일단 저희도 그걸 봐왔기 때문에 한번 그렇게 했긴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아, 네네네. 아,
이번에는 근데 아빠가 데려오는 거라서, 저번에 엄마 데려와서 괜찮았는데 <laughs> 아빠가 와서 그렇게 하는 게
아, 이거 엄청 크, 이거 사 인실, 사 인실인데 오 인까지 이렇게 머무신 적은 있었다. 그래서 원장님께서 추천하시는 객실 크기는 사 인실. 그리고 뭐 화장실이나 이런 거는 동일하고요.
약간 여기는 커튼은 아니고 이게 글라스로 되어 있어요.
어, 그러네요.
예.
글라스로 돼. 어, 음, 뭐 동일합니다.
기본적인 어메니티가 다 있긴 있거든요. 지금 body에다가 헤어 다 있는데 본인 걸 쓰시죠.
네, 바디 헤어, 예, 예. 음, 음,
이제 왜냐면 이게 일, 일회용품이 별로 안 좋으니까.
맞아요.
예. 한 달 정도 계시는데 구태여 뭐 싼 거 안 쓰시니까.
아, 그렇죠. 그리고 원장님 혹시 물도 혹시 매일 주시나요? 아니면?
아, 물은 어떻게 돼 있냐면요.
네.
정수기가 일 층, 이 층 되어 있거든요. 이게 어메니티로 첫날은 드리는데 일 층, 이 층에 so the the where is the water?
아, 네네. 와.
Yeah, here.
아, I will be put it back.
Yeah, I will be back.
요쪽에 이제 정수기를 놓, 일 층에 하나 놓으실 거고.
정수기 여기 하나, 그다음 밑에 하나. 예, 예, 이 층 하나. 지금은 세팅을 안 해놨는데
아, 알겠습니다.
삼 인실인데 이거는 이제 수영장 view 서비스.
네. 아, 와, 수영장 view. 아,
여기 이게 제일 베스트셀러더라고요.
베스트셀러.
네. 이 방이 제일 사람들이 먼저 나가요.
와, 네, 여기가 베스트셀러 박수밖에 없네. 야, 와,
이 프론트 라인에 있는 방들이 다 이렇게 쓰거든요.
아, 요쪽 라인. 여기는 삼 인실인데, 만약에 원장님 이 방을 쓰고 싶은데 이 인이다.
저희가 이제 성수기 때는 임금액으로는 못 드려요.
네. 아, 삼 인, 이, 그렇죠.
약간 삼 인분을 한 다음에 이 인 그런 분도 있긴 있었어요.
아, 그래도 나는 이 view가 좋았다. 삼 인 비용, 이 인이지만 삼 인 비용 내겠다. 그러면 가는 거.
그런, 그런, 그런 분들이 계시죠. 이제 본인이 그렇게 하겠다면 그렇게 해서 판 적도 많아요, 실은.
아, 알겠습니다. 와, 여기는 이제 수영장 view. 음, 삼 인실입니다. 삼 인실. 수영장 view는 삼 인실이고, 혹시라도 이 인분이 오시다고 해도 뭐 이 인 비용으로 안 되고 삼 인 비용을 내셔야 된다고 합니다. 꼭 참고해 주세요. 짜잔. 와우.
그 microwave를 쓰시려고 하는 분들은 식당에 저희가 세팅을 하나 해놓거든요.
아, 이게 바람이 잘 통하는 데만 전자레인지가 가능하고 타 객실에는 안 될 수 있다.
네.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어. 있는데 대신 식당이에요.
식당에서 이용하시면 된다.
네, 공, 공용 전자레인지 쓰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이게 규정이 있어요. 이게 전자레인지를 쓸 수 있는 방 타입은 환풍이 잘 돼요.
그러네요. 네. 아, 전자레인지를 사용할 수 있는 방은 이 규정에 따라서, 어, 환풍이 잘 돼야 돼서 환풍이 되지 않는 곳은 일 층 식당에 microwave가 있으니까 그걸 사용해도 된다고 합니다. 아, 이 베스트셀러 방. 오호. 짜잔.
자, 볼까요? 조준, 조준. 동일합니다. 컨디션은 동일해요. 화장실 컨디션은 동일하다는 거 아시겠죠? 짜잔.
국민 학생들은, 아니, 초등학교 애들은 <laughs> 저기 일 대일 강의실 정했었는데, 이제 kindergarten들은 조금 뭐라 해야 될까, 예, 쓰다 보니까 여기다가 kindergarten 세팅을 해요.
<laughs> 국민학생. 예. 육 세, 칠 세 정도는. 아,
지금 약간 방 같은 거긴 한데, 아, 여기다 애들 유치원 세팅하고, 예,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다 옮기거든요.
아, 여기 유치원 수업 들을 수 있게 세팅을 하신다. 아, 유치원 세팅. 아, 예, 예, 예.
옮기고, 그 다음에 저희가 뭘로 쓰냐면 유치원 세팅하면서 이제 저녁 일곱 시 때 따로 공부 안 하고 무비 영화 보고 싶어 하는 학생들은 여기서 이제 영화관처럼 세팅을 해요.
네네. 네네네. 음, 아,
예. 그래서 뭐 요새 근데 다들 유에스비 이런 거 가져오셔갖고 방에 보시긴 한데, 예.
그쵸. 이거 소저 끄고, 예, 예, 예.
근데 이제 같이 또 있게끔 하려고 하는 분들은 또 어머님들 있잖아요.
아, 아, 예, 예.
아, 난 내려가야 되니까 애들 좀 이렇게. 예, 그럼 예, 그때 근데 선생님들도 계속 같이 있어요.
여기, 예, 예. 미취학. 음.
애들만 있는 거예요.
육 세, 칠 세 미취학들은 이제 kindergarten 이쪽에. 아, 그러네요.
예.
아, 애들 여기서 이렇게 수업해도 되겠다. 좋다, 여기가.
근데 조금 우리가, 예, 선생님들 안 내려오고 여기 애들 안 오픈 안 해요.
위험할까봐. 아, 네네. 아유, 그럼요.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어, 소리개 소리는 아주 크게 들리지는 않죠. 저는 뭐, 네.
근데 아침에는 주변이 다 조용하다 보니까 들려요.
네.
그러니까 그게, 예, 그게 여기 뭐라 해야 되노?
아, 주변이 조용하니까, 아,
그러니까 필리핀 사람들 사는 이렇게 집 뭐라 해야 되노? 뭐라, 뭐라고 해야 돼?
Village? 아니, 타운, 마을?
village는 아니고 이제 마을 같은 게 큰 단점인 게 필리핀 사람들이 약간 뭐라 해야 되노?
네네. 아, 다 키우잖아.
닭을 키우잖아요.
예.
근데 어머님들 중에서도 컴플레인 거신 분도 있어요. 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날 때 너무 닭 소리가 빨리 운다.
아, 아,
근데 한 오 일 지나니까 적응하시더라고요.
네. 저희, 아, 그건 안 돼요.
저희가 닭을 다 조질 수는 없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저희도 필리핀 가시는 분들한테 그거는 미리 말씀드리거든요.
저희도 이제 오티 할 때는 말씀을 드리는데, 예, 아침 일찍에 조금 기상 시간보다 일찍 닭 소리 나는 거는 조금 양해를, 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해하고 가셔라. 예. 음, 음. 아, 아, 알겠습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 어머님들 한, 한 오 일 지나면 적응하시더라고요.
네. 그죠? 예.
처음 이제 그 환경에 안 살아보셔서 그랬지.
맞아요, 맞아요.
예. 아침에 이제 닭 소리 그다음부터 잠 안 깬다 하더라고요.
네. 아, <laughs> 아니, 일, 일찍 일어나고 좋으신 거 아닌가?
<laughs> 처음에는 막 깨시.
<laughs> Thank you.
Welcome.
와, 잘 봤습니다. 자, 자, 요렇게 이제 이 층 기숙사, 사 인실, 이 인실, 삼 인실까지 여기가 다 봤습니다.
아, I I saw that you
여기는 이제
Done already.
어, the mom seven months.
이렇게 해서 일 층으로 내려가는, 어, 그래서 일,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No, uh, because uh, she will coming home on the March.
이 호텔은
음.
So the wedding of her daughter again.
음,
아, another daughter.
Another daughter.
아.
아, 이렇게 수영장 옆길로 해서 네, 제 근처에 자매 호텔이 있는데 그쪽에서 그룹 강의를 하신다고 합니다.
네. 뒤쪽으로 해서요. 네. 좀 조심해서 보니까 이 호텔에서 처음 오픈할 때 저희랑 계약을 맺으면서 돌담길을 다 만들었거든요, 여기.
예. 네. 네.
지금 이거 다 제거할 거예요.
아, 아, 바로네요?
예.
오, 별로 바로.
그래서 일로 들어오면 차, 차도 많고 그래서.
예, 예. 아, 일 분이 아니고 한 삼십 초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예.
이렇게 되는군요.
네. 여기 이제 저희가 이제 그룹 강의실 저기 파티션 다 있고.
아, 네네. 아, 예, 예.
그럼 이쪽에서
음, 알겠습니다.
Thank you, sir.
Thank you. 고맙습니다.
저희가 호텔이 있긴 하지만 이게 상시적으로 문을 갖다가 맨날 열어놓은 거 아니고요.
네. 네.
저녁 열 시 되면 이게 바리게이트 다 닫아요. 안전 때문에 혹시나.
아, 그렇겠네요. 아, 알겠습니다.
이제.
자, 지금까지 베스타 어학원 가족연수, 예, 호텔을 보여드렸고요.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자, 더 자세한 문의는 디스커버 아일랜드 유박사나 디스커버 아일랜드 숙지 원장님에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짜잔!